유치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와가지고 지금 현재 해운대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이 해수욕장을 잠깐 이렇게 소개 한번 해 볼게요. 제가 처음으로 바다를 구경한 것도 해운대 해수욕장이고, 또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거의 뭐 살다시피 했었습니다. 옛날에. 저 멀리 보이는 곳이, 퍼렇게 보이는 곳이, 산이 보이는 곳이 동백섬 보이시죠? 동백섬. 예. 그 옆에 이제 비치 호텔. 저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아파트들이 이렇게 빌딩들이 이렇게 크게 서 있는데 저건 옛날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네요, 보니까. 응? 해운대 관광명소라고 이렇게 안내하는 데고, 예. 뒤쪽으로 보면은 엄청난 완전 변화가 일어났어요. 엄청난 건물들이 서 있고, 이거 뭐 외국 같아요. 외국 뭐야, 완전 외국 못지않게 좋습니다. 보니까. 해운대 하면 그래도 우리나라의 대표 해수욕장인 것은 맞는 것 같아요. 백사장도 넓고 깨끗하고 정말 좋습니다. 한번 이제 바닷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정말 외국 같아요. 외국. 정말 보기 좋습니다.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어요. 정말로. 옛날에는 형편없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비키니를 입고 이렇게 뽕을 내는 사람들이 있네요. 아우, 오늘은 파도가 좀 있네요. 어저께 저녁에는 좀 잠잠하더니만. 파도 소리 들리시죠? 네. 저 멀리는 저쪽에는 저 제트스키를 타고 있는 사람들도 모여 있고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아우, 이야. 와, 이야, 좋습니다. 정말로. 이야, 하얀 물보라.
보이시죠? 파도 오는 거. 아, 이야, 좋습니다. 정말로. 정말 경치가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예. 아, 정말로 거대합니다. 거대. 저쪽에는 보면 이제 지하에 아쿠아리움 보이고 있고요. 예. 입장료가 19,000원인가 그러네요. 한 사람한테. 아, 정말 좋습니다. 정말 주변이 외국 못지 않아요. 정말.